고난도 문제 해설을 하겠다. 이 문제는 고난도니까 얼마나 어려운지 모르겠지만 고난도야. 그래서 전문 해설을 다 할 테니까 잘 따라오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자. One of the biggest failures of contemporary. 앞으로 독해하다가 contemporary가 나오지? 그러면 그냥 modern으로 바꿔버리세요. 뭔 뜻인데? 현대의, 오케이? 동시대의 이런 뜻이잖아. 그지? 그래서 동시대의 현대의 언론 교육의 가장 큰 실패들 중 하나는 one이 주어지. 당연히 has been 나오겠지. 바로 뭐느냐? in ing, 뭐 할 때 존재한다. 현대 언론 교육의 가장 큰 실패 중에 하나는 in ing, 뭐 할 때 있다? its mission, 그 언론의 임무를 뭐라고 정의 내리는 거냐면 define A as B, A를 B라 정의 내리는 거야. cultivation. 자, cult라는 단어가 바로 뭐냐면 어원이 cult가 경작하는 거야. 음. 그래서 여기서 나온 단어가 cultivate. culture도 여기서 나온 거야. 경작한다는 건 일구어 놓는 거잖아. 문명을 일군 게 문화잖아, 그지? 그래서 cultivation 하면은 경작, 그 다음에 개간 이런 뜻이야. 그럼 무엇을 개간하고 경작하는 거냐면 the profession, 그 언론이라는 그 직업, 언론이라는 직업에 대한 관심도를 개간하는 것, 그것이 언론의 임무다라고 정의 내리는데, 즉 지금까지 언론의 교육의 목적은 어디 있었냐면 아이들을 용기를 넣어서 니네들도 언론의 직업을 앞으로 미래의 희망으로 삼아라, 미래의 꿈으로 삼아라, 이렇게 언론 교육의 목표를 설정해 왔단 말이야. 그런데 작가는 이것을 뭐라고 규정한 거야? 아주 대단한 실패 중에 하나다. 그러면 대안을 내세워야 될 거 아니야. 그 대안이 필자의 주장이 되는 거지. 자, 근데 커마 뒤에 ing가 나왔지. 그럼 이거는 당연히 무슨 구문이 되는 거야? 분사 구문이 되는 거야. 근데 커마 뒤에 ing 나오는 분사 구문에 과연 여기 분사는 두 가지잖아. ing를 쓸 수도 있고 ed를 쓸 수도 있고. 그러면 과연 뭘 쓰는 거냐? 해석을 해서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따지는 거지. 그래서 focus on 하면 집중하다야. 그럼 이 언론 교육이 집중당하면서 집중하면서 집중하면서 뭐에 집중하냐면 developing young men's interest. 젊은이들의 관심을 개발하는 것에 집중하면서 어디에 대한 관심이냐? 아까 했었잖아. 여기 profession이라고, 그지? 똑같은 얘기 나오잖아. Careers in journalism. 언론에서의 직업에 대한 관심도, 그것을 개발하려는데 집중하면서. 이거 실패라고 분명히 작가는 선언을 했어요. This goal, 이 목표는요, far too narrow, 너무 좁아요. 즉 언론이라는 게 다루어야 될 분야가 이만큼 있단 말이야. 그런데 야, 이거 되게 우리 좋은 직업이야. 니네들도 나중에 커서 언론인 되라. 요만큼만 다루고 있단 말이야. 여기는 누가 할 거냐 이거야. 언론이 해야지.
자, considering the imminent danger of losing the next generation of news consumers. 뭘 고려하면, 뭘 고려되면이 아니라 뭘 고려하면 이게 너무 속 좁은 거고 너무 범위가 좁은 거냐면 imminent 중요한 단어죠. 임박한, 당면한, 임박한 위험성을 고려해보면 그 위험성이 뭔지 궁금하지? 그거 알려주는 of가 뭐라고? 맨날 나오잖아. 뭐라고? 그래, 동격이야. Losing the next generation of news consumers. 언론이라는 게 잘 생각해봐. 방송 시청하는 사람 없으면 언론 의미 없지. 신문을 구독하는 사람이 없으면 그 신문 기자가 뭔 필요가 있겠니? 그지? 그래서 뭐냐면 자, 뉴스를 consumer 소비할 수 있는 next generation 차세대를 잃는 그러한 임박한 당면한 문제를 위험성을 고려해 보면 참, 야, 니네가 언론인 되라고 애들 꼬시면 뭐하냐. 나중에 애들이 언론인이 됐을 때 그 언론이 만들어내는 뉴스를 뭐 할 사람이 없으면, 소비할 사람들이 없으면 말짱 꽝이야, 이 바보들아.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Journalism educator must. 자, must가 나오면 강력하게 작가가 주장하는 거야. 이거랑 통하는 거잖아. Begin to carve out. Carve는 조각하다야. Out은 바깥으로야. 말 그대로 직역해 돼. 조각해서 바깥으로 끄집어내라 이거야. 뭐를 반드시 조각해서 끄집어내는 걸 시작해야만 되냐면 a larger and more productive. 좀 더 productive, 생산성 있는 목표. 좀 더 크고 좀 더 생산성 있는, sorry, 여기까지 productive가 괄호고 얘가 goal을 꾸미는 거야. 그래서 좀 더 크고 좀 더 생산성 있는, 아까 이거를 기존의 언론 교육은 너무 좁다 그랬잖아. 그치? 그럼 이거보다 더 큰, 이제는 이만큼을 아우를 수 있는 좀 더 큰 그리고 좀 더 생산성 있는 목표. 그게 뭔데? 컴마 찍고 명사 one이 나왔지. 무슨 격? 동격이야. 참 동격 자주 나온다. 아까 of도 of도 앞에 있는 danger가 뭔데? 내가 알려줄게. 그러면 좀 더 생산적이고 큰 목표가 뭔데? 궁금하지? 내가 알려줄게. 그게 바로 뭐야? 컴마 one인 거야. 자, 그게 뭐냐면 관계대명사 that이 나왔어. Reaches all our children. 언론, 자, 아까는 이랬잖아. 이만큼 범위가 있다면 언론인이 되고 싶은 사람, 요 사람들한테 니네 이렇게 하면 언론인이 될 수 있어. 요 사람들. 근데 범위를 이제 좀 넓히란 말이야. 그래서 모든, 모든 학생들에게 도달하는 그러한 모든 학생들에게 도달할 수 있는, 모든 학생들에게 적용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아이들 속에서 조각해서 끄집어내기 시작해야 된다는 거야. 아이고, 그게 뭔데? 나는 아직도 그게 뭔지 모르겠어. 땡땡. 그래서 콜론. 콜론이 하는 역할은 뭐야? 내가 자세히 풀어줄게요. 풀이해주고 예시 들어주는 게 콜론이잖아. 그치?
Helping young people, 또 오형식에서 help 나왔어. 돕다 누구를? 젊은 사람들을 목적어, develop 목적보어. Citizenship skills, 아, 젊은이들이 뭐를 발달시킬 수 있도록? 시민이 될 수 있는 기술을 발달시킬 수 있도록. 자, 그러면 시민이 될 수 있는 기술은 뭔데? To be effective, skillful and critical news readers and viewers. 효과적이면서 기술이 풍부하면서 비판적인 뉴스 독자와 시청자들. Reader는 신문이고 viewer는 뭐 텔레비전이 되겠지, 그치? 자, 효과적이며 능숙하며 비판적인 뉴스 독자와 시청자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을, 여기 to부터 끝까지 앞에 있는 스킬을 꾸며주는 거지. 이러한 시민의식의 기술을 발전시키도록 애들을 도와주십시오. 이거는 왜 그런 거냐면, 자, 아이들한테 비판적 시각을 갖춘 시민이 되도록 가르치라는, 가리, 가르치라는 거야. 그러면 얘네들이 뭐가 되니까? 지금 어떤 위험에 처해 있다 그랬어, 아까? 나중에 독자들을 다 잃게 될 위험에 처해 있다는 거지. 얘네들이 끊임없는 우리 뉴스의 독자가 되어줄 거란 얘기야. 이런 시각을 길러줘야. 그러니까 애들한테 언론인이 되어라라는 이런 좁은 어떤 교육에서 벗어나서 나중에 그러면 독자가 없어지면 어떻게? 불안감이 있지. 그러니까 애들을 어, 비판적 시각을 갖춘 그런 사람, 시민으로 길러서 걔네가 변함없는 독자가 되도록 만들어주란 얘기야. 그런 기술은 아주 필수적이야. 왜? For full participation in a democratic society. 그렇지. 완전히 참여하는 거야. 어디에? 민주사회에 완전히 참여하기 위해서 너무 필수적이야. 그러나 yet, 문장 앞에 나오는 yet와 또 하나 뭐 있지? 문장 앞에 나오는 yet 말고 또 하나 뭐 있어? Still 있잖아. Still. 그럼 이건 다 뭐야? 그러나야. 그러나 they are skills. 그러한 기술들은 that 어떤 기술이냐면 few young people get the opportunity to develop. 젊은 사람들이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get 얻을 수 있는데 앞에 주어가 few잖아. 그것을 발전시킬 수 있는 어린 사람들은 거의 없는 기술. 영어에서는 주어도 부정하고 목적어도 부정한다 그랬잖아. 우리말로 할 때는 그냥 동사를 부정하면 돼. 그래서 젊은이들이 그런 발달시킬 기회를 거의 얻지 못하는 그런 기술이야. Develop의 목적어는 바로 어디 있느냐? Develop의 목적어는 응, 여기 있잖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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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관계대명사 that으로 빠져나가고 요걸 받고 있는 거지.
아이들이 그러한 기술을 발달시킬 기회를 거의 얻는 젊은이들은 거의 없단 얘기야. 그러니까 안타까운 거지, 작가가 보기에는. 자, 그래서 신문이 교실에서 사용될 때 이제 구체적 예시를 드는 거야. 자, 얘 한번 들어볼게. 신문이 교실에서 사용되지? 그럼 너무나 자주 그 신문은 사용이 돼. Vocabulary practice, 기껏해야 어휘 연습하고, and reading comprehension, 어? 독해력 향상시키고, 뭐 이런 걸로 향상되는 거야. 아까 이 사람은 민주사회에 참여하고 그 다음에 뭘 하라 그랬냐면 비판적, 여기 있잖아요. 자, 형광펜으로 한번 바꿔서 쭉 칠해줘 볼게. 이 부분이야. 능숙하고 비판적 시각을 가진 리더가 되고 viewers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근데 기껏해야 우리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애들한테 단어 연습시키고 독해력 연습시키고 있는 거야. 그러면 작가가 보기에 단어 연습, 독해력 연습시키는 건 뭐, 마땅한 거야? 못마땅한 거야? 이건 못마땅한 거야. 되게 비판적인 시각으로 보고 있단 말이야. 자, not to 뭐가 아니로 학교 교실에서 신문 수업을 뭐가 아니라 not 이거가 아니라 강화시키는 거 아니라 학생들의 비판적 사고 능력, 이해 능력 그것을 강화시키는 게 아니란 얘기야. 다시 말하면 작가는 그것을 강화시키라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게 이 글의 주제가 되는 거야. 제발 좀 애들한테 신문을 통해서 strengthen students critical understanding, 비판적 이해 능력을 애들한테 제발 좀 길러달라는 거지. 이게 이 글의 주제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기사를 수집하는 연습이라든가 그들의 추론력, reasoning, 어, 이성으로 추론하는 것, 그 다음에 분석 기술, 이런 것들에 대한 부, 비판적 이해 능력을 제발 좀 강화시키자는 거지. 그러니까 일 번 같은 경우 미친 거예요. 어휘 및 읽기 수업. 이거 작가가 싫어하는 거잖아요. 그치? 그 다음에 공정한 방송 보도 하다는 헛소리고, 그치? 그 다음에 학생들, 참 아주 매력적인 오답이야, 오답. 음, 학생들 개별적 목적이면 저널리즘 교육을 실시하다 헛소리잖아. 그치? 직업에 대한 실질적 정보, 직업 이거 하지 말라. 너무 좁은 거라 그랬잖아. 그럼 답이 오 번이네. 학생들이 올바른 뉴스 소비자, 요거야. 뉴스 소비자가 되도록 도와주자는 거지. 자, 오 번 이해됐습니까? 자, 고난도 문제. 그렇게 뭐 많이 고난도는 아니네. 그죠? 충분히 할 수 있어. 오 번 해설 이것으로 마치겠다.